안녕. 조금 뿌옇게 보인다고? 괜찮아? 아직도 뿌예? 살 너무 뺀 거 아니냐고? 아니야. <clears throat> 좀 한창 엄청 많이 빠졌다가 조금씩 다시 찌고 있어. 5월 컴백을 준비를 하면서 제가 한 6kg 정도까지 뺐었거든요. 6kg, 6, 7kg 뺐다가 다시 좀 쪘어. 이제는. 인기급상승 음악 1등 해가지고 그거 너무 진짜 너무 많은 사랑을 <laughs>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그게 미미미누 형님한테 연락이 오셨어요. 오늘 왔는데 인기 급상승 축하해 이렇게 해서 보내주셨는데 congratulations를 보내주신 거예요. 전 시스루인데요. 아이 리더잖아요 하트 이렇게 <laughs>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생방 잘 보고 있다고 가끔 본다고 이렇게 답장을 보냈는데 어이구 생방까지 유유 이렇게 오셔가지고 오늘 그렇게 진짜 옛날에 뵙고 오랜만에 연락드렸습니다. 씨스루 곡 선정을 어떻게 했냐고요? 몇 개 있었어요 후보군들이. 그때 성호가 하자고 얘기해줬던 거는 버뮤다 트라이앵글 다 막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었는데 시스루는 제가 딱 첫 파트 있잖아요. 파티 타임 여기를 듣는데 이걸 리우가 하면 너무 너무 잘하겠는데? 제가 씨스루 어때? 했는데 애들이 다 좋다고 해가지고 시스루를 하게 됐습니다. 그냥 춤 좀 땡기다가 엉뚱한 사람 앵기잖아. 적당히 끼 좀 부리다가 갈래 밤새는 건 좀 무리잖아. 그다음 뭐야? 친구들 몰래 나가다가 봤어? 걸렸어. <laughs> 이거구나. 제가 어저께 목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. 이렇게 딱 내가 어저께 목을 여기까지만 돌려도 아픈 거야. 양쪽이 다. 또 여기까지만 돌리면. 그래가지고 급하게 리허설 끝나고 그 목 풀어주실 수 있는 분을 찾아가지고 목 마사지 받고 들어와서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시간이 좀 늦었었어요. 태산이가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그래서 이렇게 아, 나 자야겠다 하고 누워가지고 불을 다 켜고 있는 거예요. 태산이 불 켜고 자나? 그래서 밥을 다 먹고 저도 이제 씻고 딱 누웠는데 제가 누우니까 그때 불 끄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보고 아, 되게 sweet하다. 태산이 되게 sweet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물론 그냥 그때 자려고 불을 껐는데 내가 그때 누운 걸 수도 있어. 태산이 미담. 아, 그 가사가 뭐지? 그 태산이 파트? 어때? 그 남자 나보다 떠나. 그 사람이 내 기억 다 기워줬나봐. 그래 너가 행복하면 됐지. 라는 말은 안 할게. Whiplash를 해달라고요? 제가 지금 여기서요?
One look, give 'em whiplash. Reach out with a big flash.
중에 좀 fast. 이유 이해 못해.
제가 오늘 이 라이브를 하기 전에 제가 오늘 이 안에 타이즈를 입고 왔거든요. 아까 애들이랑 <clears throat> 오늘 이거 입은 김에 라이브에서 한번 이 자켓을 벗어라 그랬는데 나 회사분들한테 졌어. 안 된대. 이거 벗지 말래. 형 호텔 안 더워요 이러고 있는데. 아 근데 사실 여기 오기 전에 사전에 다 협의를 봤어요. 너무 오래는 안 된다. 잠깐은 된다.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근데 이게 좀 부끄러워가지고 안에 옷이. 이거 벗으면 개인 면담인데. 내가 봤을 때 이거 벗으면 바로 개인 면담. 더워 보인다고? 청자켓 벗어달라고? 고고? 뭐 별게 아니에요. 안에 옷이 이상한 게 아니에요. 아 이걸 뺀다고? 재밌네. 김운학 지금 여기 방으로 오면 이거 벗을게. 김운학 여기 오면 벗을게. 김운학 오면 바로 벗어 이거. 반 벗는 거는 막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이렇게 생겼어요. 김운학 와라. 와서 목소리 출연만 하자. 운학아 뛰어 이런다. <laughs> 나는 옷이 없어 형? 어? 너 지금 뭐 입고 있어 그러면? 목소리만 나와 목소리만. 재밌네. 재밌어진다. 좋았어. 김운학 빨리 와. 얼굴만 잠깐 보이면 안 되나 얼굴만? 살짝 고개만 슬쩍 내밀어서?
아 일단 형 벗으면.
아 벗으면 이걸 하라고? 야 얘 무섭네요. 이게 지금 뭐가 좋아하는데 선글라스랑 반지 보세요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김운학 너가 이렇게까지 노력한다면 형 가자.
<laughs> 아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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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괜찮아 지금?
아 괜찮아.
아 너무 너무 그건데 형? 너무 너무 아 이거. <laughs> 네, 선글라스는 상혁이 형 거고 반지는 제 겁니다.
이런 옷이었어요. 어때 멋있어요?
그래도 웃는다 다들 다행히.
제가 이거 입고 조만간 공항 출국 한번 할게요. 이제 다시 옷 입겠습니다. 이제 더 하면 저 진짜 혼나요. 그렇게까지 웃겨요? 아니 멋있지 않아? 아니, 멋있다고 생각하고 산 거야. 내 돈 내산이야. 수영복 같다고요? 아니, 멋있는 거예요 이거. 여러분 이거 진짜 멋있는 거예요. 아 진짜 뭘 모르는. 내가 조만간 공항에 입고 출몰합니다 한번.
네? 그건 팀과 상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에 진짜 조만간 이것만 입고 공항에 한번 갈 거예요 저는.
아니 죄송한데 그건 팀이랑 상의를 해야 할 부분인데.
이거만 입고 공항 한번 갈게요. 아니 죄송한데 팀보다는 원도어랑 합의가 먼저 돼야 되거든요. 웃기네.
재밌게 해요.
어이 잘자. 이거 하려고 이렇게.
원도어 나 성공했다.
대단하다 진짜. 전 이제 이거 끝나고 잠깐 대화하러 가겠네요. 근데 진짜 진지하게 웃기려고 입은 옷이 아니야. 나 진짜로. 웃겨? 그래? 나 오늘 리허설도 이 옷 입고 했는데? 그 SNS에 올라가는 저희 리허설 비하인드도 이 옷으로 나올걸요? 재현이 혼내지 말아주세요. 안 혼나요. <clears throat> 안 혼나요, 안 혼나요. 남자병? 그게 뭐야? 남자병 아니야. 이게 왜 남자병이야? 내가 이러고 운동을 하면 남자병이지. 난 운동을 싫어해. 난 절대 운동하지 않아. 진짜 그 체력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 아니면 운동 좀 하긴 해야 돼. 그래서 나는.
숲속을 걸어요.
What's up?
맑은 바람 솔바람이는
어허 어허.
숲속을 걸어요.
Let's get it, let's get it, let's get it.
모락물이 노래하는 길.
제가 좋아하는 노래들로 좀 부를게요.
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.
죄송해요 여러분. 꺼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졸려요. 너무 졸리고 제가 그동안 요즘 잠을 잘 못 잤어요. 좀 최근에. 그래가지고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여러분들 이렇게 라이브로 보니까 너무 신나네요. 진짜 근래에 있었던 일들 중에 오늘 공연이랑 이 라이브 한 게 진짜 제일 많이 웃은 것 같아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저 놀아주셨어요. 고마워요.